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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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방송 켜가지고. 아니, 저 어이가 없어가지고 방송하자마자 켰어요, 여러분들. 아, 그게 아니라, 어... 아, 일단 어떻게 된 거냐면, 방종, 제가 방종 방금 했잖아요, 여러분들. 어, 방종, 방종을 방금 하고 이제 씻고 자려고 하는데, 축구가 나한테 뭘 보여주더라고. 어, 뭘 형님 이거 좀 보셔야 될 것 같다고 하면서 나한테 뭘 보여줬어요, 여러분들. 어, 그 틱톡에 무슨 영상 하나를 보여주더라고, 나한테. 음, 틱톡 영상을 하나 보여줬는데 어떤 거냐면은, 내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뭐 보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여러분들? 예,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내가 원래는 무시했는데 일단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예. <coughs> 되게 빨리 넘어가죠, 여러분들. 예. 이러면서 빨리 구 초짜리 영상인데, 치위생사 업소 키스방 유튜브로 주작치다가 검거당했네 라고 무슨 글이 올라, 전 몰랐어요. 저는 왜냐면 틱톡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올라온지도 몰랐는데, 음, 뭐 이런 글이 올라왔더라고. 근데 뭐 워낙 뭐 이런 건 많으니까 무시를 했어요, 그동안. 예, 그동안 무시를 했는데 댓글을 봤어. 댓글을 보니까 뭐 섭외였다, 섭외였다는 말이 많고, 음, 되게 이상한 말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뭐 나보고 왜 그랬냐라는 말도 많고, 설마 김인호랑 단둘이 데이트 방송한 사람들 다 이렇게 섭외한 건가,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보이시죠, 여러분들? 괜히 아프리카 비제이 욕먹는 게 아님. 음, 언젠간 터질 줄 알았다 이러면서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분이 누구냐면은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랑, 저랑 엄청 옛날이에요. 이것도 한 일 년 전? 맞죠, 여러분들? 한 일 년 전에 방송했던 게스트분, 게스트분입니다, 여러분들. 게스트분인데, 네, 일 년이에요, 일 년. 일 년이 지났어요, 일 년. 딱 작년 여름 때야, 여름 때. 여름 때 같이 방송을 한 일반인 분이거든요.
하, 근데 참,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음, 근데 이게 뭐 약간 뭐 터졌나봐요. 그래서 내가 뭐 섭외한 게스트가 여지껏 다 뭐 주작으로 섭외가 됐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laughs> 아니 어이없는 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켰어 지금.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해야 되니까. 음, 일단 제가 저는 일단 여러분들 딱 말씀드릴 거는, 음, 저분과 어떻게 알게 되냐면 진짜 강남에서 정말 우연치 않게 만난 겁니다. 강남 야방 한창 할 때 진짜 뭐 우연치 않게 만나서 방송을 진행하게 된 거고, 어, 직업이 저한테는 치위생사라고 했었고, 예, 그 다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제 생방송, 어, 제 생방송 유튜브에 올라간 그게 답니다. 방송을 끄고 만난 적도 단 한 번도 없고, 만난 거는 다 그냥 방송을 키고 만난 게 전부였어요. 음. 근데 그 당시에도 이런 약간 좀, 그러니까 그 당시 화제였지. 왜냐면은 정말 그분이 미인이셔가지고 방송이 화제가 되고 유튜브가 화제가 된 건 많아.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그 작년에도 뭐 이상한 뭐 허위 뭐 많았어요. 막 소문들이 들렸어. 난 내 귀에 당연히 들어왔지. 난 무시했어. 어. 굳이 그거를 뭐 내가 내 방송에 나와주시는 분인데 내가 그분 뒤를 캘 이유도 없고, 맞죠? 어. 아무 이유 없이 내 방송 나와가지고 그냥 방송 같이, 같이 잘한 거기 때문에 나는 별로 신경 안 썼어. 근데 그 당시에 그래도 내 방송에 나와준 게스트이기 때문에 자꾸 이상한 커뮤니티에 글 쓰고 이런 분들을 고소를 때렸죠. 그때 당시에는 고소를 때려가지고 <clears throat> 한 열일곱 명인가 잡았어요. 예. 잡았고 그렇게 넘어갔지. 왜 내 입장에서는 고마운 분이잖아. 일반인 분인데 왜 뭐 이상한 소리를 들어야 돼. 그치? 그래서 넘어가가지고 방송 잘했어. 잘했고, 어, 그때 방송 잘 마무리하고 그냥 보여준 게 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보이는 게 다고, 그 뒤로 연락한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예, 다예요. 일단 이렇게 말해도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그분과 처음 만났을 때, 예, 처음 야방에서 만났을 때 카톡이 있더라고요. 예. 보시면은 제가 그때도 기억나요. 예, 그때도 강남 야방 내가 그냥 돌아다니다가 그 어떤 스-, 그 어디 그 강남 메인 거리인가? 거기 앞에서 만나가지고 내가 집까지 데려다 드렸거든. 그때 맥라렌 탈 때였어요. 제가 아마 기억이 맞죠? 제가 맥라렌 탈 때였고, 그분을 내가 섭외를 즉석에서 섭외를 한 다음에 맥라렌으로 집까지 데려다 드리고 내가 보낸 카톡이야 이게. 그런 다음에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다시 한 번 더 방송을 하자고 권유한 카톡이거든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일 토요일날 보이죠? 예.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일 토요일 날, 예, 제가 방송 끝나고 아마 이걸 보낸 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연락이 온 거고, 절대 주작이 일도 없고, 이마티콘 거였다고요? 저한텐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 너무 반응이 좋았던 게스트이기 때문에 난 어떻게든 섭외를 했을 수밖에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이모티콘 필살기도 썼고, 어? 저랑 어울리지 않는 이렇게 애교스러운 이모티콘까지 써가면서 정말 즉석 섭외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무슨 키스방을 가가지고, 어? 섭외를 했다, 주작이다 이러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소, 소설이고 망상이에요. 음. 정말 저는 단 한 번도, 이거 나는 이게 제일 억울한 거야. 내 방송에 나왔던 게스트들이 뭐 다 주작이라고 하는데 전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 나는 항상 자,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아시죠, 여러분들? 음. 야방하면서 난 무조건 자연스럽게 진짜 딱 오늘 처음 만난 게스트와 방송을 되게 추구해. 왜냐, 그렇게 해야 재밌어요, 여러분들. 정말 아무도 아무것도 모르고 오늘 딱 처음 만나야지 그게 재밌고 그게 시청자들한테 전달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 야방과 내 게스트 방송, 내 일반인 방송이 사랑받았던 이유가 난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난 진짜 황당한 거야. 이거는 여지껏 내 방송 나왔던 일반인분들에 대한 허위고, 말이 그분들까지도 모욕이잖아. 맞죠? 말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예, 정말 주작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전 무조건 일반인이라고 할 때는 그다, 그 당일날, 그 당일날이나 아니면은 뭐 저, 정말 그냥 진짜 즉석에서 내가 방송을 켜져 있는 라이브 상황에서, 어, 방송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섭외를 해가지고 그렇게 방송을 한 적이 많, 있, 있어도 절대 무슨 내가 그런 데 가가지고 즉석 뭐 주작으로 뒤, 뒤에서 섭외를 하고 그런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일단 근데 제가 아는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좀 혼란스러워요, 여러분들. 예. 뭐, 하, 이게 일단 제가 아는 그대로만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일단 이분한테 직업을 물어봤잖아요. 이분들한테 이분한테 직업을 딱 처음에 물어봤을 때 치위생사라고 들었고, 난 그걸 그대로 믿은 거야. 음. 굳이 내가 의심할 필요도 없는 거고, 맞죠? 나한테 치위생사라고 했잖아. 그럼 치위생사 맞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난 그냥 재밌게 즐겁게 여러분들 좋아해서 방송을 한 게 끝이고, 음. 뒤에서 뭐, 뭐 따로 만난 적도 없어. 모릅니다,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치위생사라고 알고 있어. 그게 끝이야. 어, 그게 끝이에요, 여러분들. 뭐 하는지 모르고, 어, 내가 만약에 뭐 뒷조사 할 필요가 없잖아. 내 방송에 나와, 나와주고 나랑 방송만 하면 되는 거고, 맞죠, 여러분들? 예. 음, 본인이 나한테 치위생사라고 말했으니까 난 그걸 믿었을 뿐이고.
그리고 모릅니다. 이거는 정확히 제가 뭐 물어볼 수도 없는 상황이고 지금 일 년이 지난 상황에서 연락도 안 해봤어요. 연락도 한 적도 없고 그냥 작년에 방송하고 그게 마무리로 그냥 끝이야. 예. 나한텐 그냥 뭐 추억의 게스트죠. 예, 추억의 게스트고 몰라요. 예. 모릅니다, 저도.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내 방송에 그냥 나와주신 분이에요. 저, 저는 저분한테 게스트비를 따로 드린 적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 그때 방송 키고 제가 가방인가 하나 사줬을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선물 하나 준다고 방송 너무 도와줘서 고마워서 가방 하나 사준 게 끝이야. 어. 그게 끝이야. 그냥 방송 한 게 끝이고. 어. 근데 모르겠어. 왜 이렇게 물론 뭐 이게 왜 자꾸 이렇게 음해하려고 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고. 음. 그래서 저 여자가 치위생사가 아닌, 모르겠습니다. 저도. 예, 저도 그거는 정확히 모르겠고 그거까지 알 필요까지 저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맞죠? 방송에 나오는 사람인데 뭐 지금까지 내가 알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음, 나한테 일단 말하, 나한테 말했잖아. 그렇게 맞지? 그러면은 뭐 된 거 아니야? 내가 뭐 신상파까지 다 하면서 방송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쵸? 여러분들. 음. 근데 처음에는 이게 이 얘기가 옛날에도 많았어. 그때 당시에 방송할 때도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나는 그냥 무시했어요. 왜냐면은 물론 그분이 워낙 미인이시기도 하고 워낙 화제를 많이 받으니까 원래 화제가 많으면은 뒷말이 많을 수밖에 없잖아. 맞지? 음, 화제가 많으면은 뒷말이 많을 수밖에 없어서 처음엔 무시를 했어. 근데 내 방송 나와준 게스트는 내가 지켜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내 방송에 나와준 게스트를 내가 지키지 누가 지켜. 그래서 내가 고소를 한 거였고 그분들은 다 벌을 받았고 그래서 그때도 그냥 무시하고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이거는 내 그동안에 내가 야방도 많이 하고 하는데 이거는 전체적으로 말도 안 되는 거잖아. 맞죠? 제 방송 자체를 다 욕하는 거고 모욕하고 막 이러는 거잖아요. 맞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저런 애를 혼내줘야죠, 여러분들. 예. 혼내줘야지. 혼내줘야지 정신을 차리겠지. 이게 일 년이 지난 일인데도 내가 이러고 있는 것도 웃겨요, 사실. 어, 허위 사실을 왜 자꾸 유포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음. 예, 고소는 뭐 제가 알아서 뒤에서 조심하게, 아, 조용히, 예, 조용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고, 참, 음, 그래요, 여러분들. 예. 작년에 고소했었죠. 해가지고 열일곱 명인가 잡아가지고 혼쭐을 내줬었는데 일 년이 지난 일인데도 이렇게 하는 것도 참 웃기기도 해요. 예. 웃기기도 하고. 아무튼간 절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아무튼간 예, 절대 그런 거 아니니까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참. 아우 진짜. 음. 그래, 아무튼간 뭐, 그러니까 이것도 말하고 싶었어. 아마 내 팬들 중에서도 어, 그렇게 믿, 그렇게 믿고 싶지 않지만 그 글에, 그런 글들에 휘둘려가지고 어? 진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절대 아니니까 좀 하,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무조건 자연 만남을 추구해요, 여러분들. 예, 야방은 내가 뭐 유일하게 할 수, 하는 방송이 야방인데 그렇게까지 하겠냐? 어, 저는 무조건 자만추를 <laughs> 추구하고요, 여러분들. 그게 재밌어, 맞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야-, 야방도 좋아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의심할 필요 단 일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주작 절대 안 하고요. 저는 주작 잘 그런, 예? 머리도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런 대본 쓸 머리도 안 되고, 전 무조건 그냥 켜져 있는 그대로 라이브를, 어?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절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좀 그 일반인분들 건들지 좀 마시고요. 어? 내 방송 나와가지고 그 일반인분들 얻어가는 것도 없는데, 음? 그 나와주시는 고마운 분들 왜 자꾸 그렇게 못살게 구는 거야? 너 혼 좀 나야겠어. 응? 알겠지? 혼 좀 나야겠어. 아휴.
<coughs> 예, 아 이게 너무 억울해서 켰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억울해. 진짜 이게 제가 얘들아 잠옷 바지야. 어, 잠옷, 잠옷 바지 진짜 딱 씻기 직전에 너무 억울하고, 이게 그동안 나왔던 내 일반인들한테 미안하고, 이건 내 일반인 게스트분들, 어? 얼마나 그 고마운 분들, 일반인 게스트분들, 어? 그 일반인 게스트분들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성장한 것도 있는데 그분들도 나 모욕하는 거 아니야. 맞지, 여러분들? 어, 열받아 죽겠네. 응? 그동안 일반인분들 얼마나 많이 도와주셨는데 그분들까지 주작이라고 하면 내가 이거는 열받지. 근데 그분들 내가 지켜야지 누가 지키냐, 맞죠? 예. 그래가지고 진짜 방송 방금 끄고 내가 진짜 어? 잠옷 입고 이제 씻어야지 했는데 축구가 형님 이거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는 거야. 뭔데 축구야, 봤어? 와, 너무 억울하더라고. 그래서 방송 켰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간 아닌 거 알아주시고요. 예. 앞으로도 뭐 그냥 그런 의심 안, 해, 안 하시면 돼요. 예.
하나라님 별풍선 이천오백이십오 개 나이뚜. 뭔지 모르지만 야방으로 누가 개소리 했다면 제가 미션 걸면서 인호님 방송 유도한 건 제 잘못입니까?
아, 아니 형님!
이상한 소리 말아주세요 어그로분들.
일 년 전 이야기, 일 년 전 이야기. 예, 완전 일 년 전, 딱 일 년도 더 된 얘기인데 그 얘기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그거에 대한 해명하는 겁니다, 형님. 예, 형님이, 형님은 에이, 항상 뭐 도움만 주셨죠. 음. 했고, 아무튼간 여러분들 그렇게 알아주셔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다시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봐요. 안녕. 뒤졌어.
앤디 표지호님 별풍선 만 천백이십오 개 나이프.
<gasps>
시발 개빡친네. 이걸로 딱 다 고소해 개같을년들.
진짜 혼날 줄 알아라, 어?
가서 댓글 쓴다. 정신나간 잼민이들 참교육하러.
진짜. 어, 진짜 혼날 줄 알아. 아, 우리 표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싹 다 혼낼게요, 여러분들.
하나라님 별풍선 천 개 나이프. 아, 여러분 저 사람 인성 보고 곁에 두느라 주변에 지인도.
아이고.
앤디 표지호님 별풍선 천백이십오 개 나이프.
어, 감사, 감사합니다.
다 뒤졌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이고, 또.
스타 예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자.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봐요, 여러분들. 안녕.